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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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는 화산중학교 미술 시간. 그래서 우리 학교 예쁘죠? 역시 우리 학교가 최고입니다.
완전, 완전 예뻐. 하늘 봐봐, 하늘 진짜. 으, 구름 구름.
<laughs> 인사하라고.
인사 인사. 빨리 손 한 번 해줘.
안 보여 너? 어?
너 너 너 찍고 있어 너.
됐어, 안 해.
아,
<laughs> 재미없어. 인사해. 수연아, 지금은 좀 마음에 드니 얼굴이?
얼굴 다 가리니까 괜찮다.
그 얼굴이 반이 가려지니까 빠이빠이 해, 빠이빠이.
방송국에서 진행할게. 야, 저 한번 해봐.
괜찮은 것 같아.
화상 계정 봐봐.
우리 사람들이 많이 볼 거야.
아무도 안 보는 거 아니야?
왜?
시청자 열 명. 살짝 우리 저스틴 채널처럼 되면 어떡해?
<laughs> 아니 근데 맞아. 근데 화산중학교 너는 왜냐면 화산중학교 브이로그를 찍으면 사람들이 많이 볼 것 같아.
나도 찍을 거야. 그래, 나 화산중학교 되게 어, 입학하기 전에.
아니 왜냐면 화산 나도 유튜브 엄청 하고. 안녕. 안녕 인사.
승우야 우리 인사해. 빨리 인사해. 아니 안 마스크로 가리면 되는데.
<laughs> 아니 못생긴 게 왜 문제지? 우리는 뭐 예쁘게 생겼니?
얘들아 인사해줘.
인사해.
나 안녕, 난 귀요미야. 머리끈 빌려줘.
머리끈? 맨 앞주머니 그 되게 조그만 주머니 있거든? 거기 들어있어. 아니 그거 내가 다 아니잖아 진짜 서우야.
안녕. 난 우리 학교 킹카를 담당하고 있지.
진짜로 서우야? 자 여기 하나.
아주 고마워. 가자.
다시 내놔. 너 내 양말도 내놔.
양말 빨아도
언제 빨아주냐고. <laughs>
다음 주, 다다음 주, 다다다음 주.
우리 학교 사가동. 다은아 인사해.
야, 넌 내가 동접해지도 않냐?
안녕.
나 얼굴 비대칭이라고.
<laughs>
나 칠 등 했다. 나 작년에 비해서 반절주를.
어 진짜? 나 이 등 했어. 오 분 십삼 초.
어, 미친 거 아니야?
야, 안 웃겨 도대체? 안 웃겨?
응, 원래 원래 나 처음 했을 때 웃을 뻔했어.
어떻게 알았지?
아마 야!
그니까 그럼. 아니 진짜?
육성재 왔을 때잖아. 어, 여기 육성재 여기 여기서 찍었대.
여기서 찍었다고?
여기서!
대박.
어, 화산중 여기 촬영했어.
우와.
육성재 화, 그 학교 이공이로 그 걔랑 같이 찍은 건데. 걔, 그, 아, 걔 누구지? 남주혁이랑 같이 찍은 거.
어쨌든 하늘이 너무 예뻤어. 그래서 찍은 거야. 우리도 우리도 학교 이십, 이십.
<laughs> 이공이공.
응, 좋아. 안녕. 안 일어나.
Run.
방학 잘 보내. 아, 제가
체스판, 체스판.
열심히 하고 있는 윤호도 찍고.
아, 원래
야, 잘 만든다잉.
안 나와.
하나, 둘, 셋. 야, 진짜 잘한다. 너무 더럽다, 여기 이거.
승혜는 잠을 자지 못하였다.
아, 잘 수 있다.
다시 할게. 이건 해줄게 해줄게.
봐주면 이제 내 차례야.
어, 바로 감. 하, 감.
열, 열 대, 열 대.
몇 대?
<laughs> 고민하는 척하지 말라고. 열 대, 열 대, 열 대.
간단하게 머스킷 한 개로 끝낼래?
자존심이 소리하네.
네네네.
왜 타임랩스 아니야?
영원. 영원하자.
진짜 벽돌로 글씨 쓰는.
네. 점점 글씨가 못생겨지는데.
네.
안 감았어.
야, 여기 렌즈 구겨졌어.
여기서 구겨졌어.
나, 나오려나 봐, 나오려나 봐.
눈 감으면 눈 깜빡하면 괜찮아지니까.
잠깐만.
야, 튀어나오고 있는데, 렌즈?
렌즈가 나온다고?
야, 너 나오고 있어, 렌즈.
아직 안 감았어?
야, 나, 나, 나 진짜 나오고 있다니까, 이쪽.
렌즈 나온다고?
어, 나오고 있다니까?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야, 참아!
아, 감았다.
렌즈 안 나왔지?
어.
나 렌즈 나오는 건 에반 거 같아. 나 이게 개 힘들어. 렌즈 빼고 하자, 렌즈 빼고.
이거 뭐, 얘 진짜 왜 이래.
아니,
아까 이미 끝났어, 이미 끝났어.
혼자서.
얘들아, 그냥 남자애들 축구만 이기고 다 발리잖아.
근데 피구는 재밌잖아.
야, 근데 우리 줄다리기도 하지.
우와, 나연아 좀 이쁘게 나와.
야, 줄다리기를
나연아 조금 이쁘게 나와.
그래?
티셔츠, 티셔츠, 쌤 이거 보세요. 쌤, 쌤 이거 보세요.
안 되겠어. 잘 어울리네. 아, 진짜 둘 사귀는 거야?
진짜 사귄다니까요.
이거 뭐 브이로그 올리는 거야?
아니요. <laughs> 그냥 웃기니까 찍는 거예요.
아, 잘 잡았냐?
조연이 시작.
빨리 해봐. 이쪽 봐줘야지. 야, 여기 봐야지. One thing I need. Than you could ever know.
가방이 노란.
For 야, 넌 거기서 그러고 있으면 안 되지?
너 라스트 크리스마스야?
찍었어, 너?
안 꺼졌어, 안 꺼졌어.
집중이 많이 안 되냐고. 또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시비 털지 말라고 했지. 왜 자꾸 시비 털고 다녀? 나 말좀.
네 개 남았어, 네 개. 내일은 오레오나 오레오 먹을 거야.
네.
이 말인 그냥 확대.
하나는 여기 봐. 얘는 그냥 확대. 김사 여기 봐.
어머 씨. 어머 씨.
지금은 이천십 아니요 아니 이천이십 년.
말해줍시다. 이천이십 년. 아, 이천이십
졸업식 이틀 전. 우리 이십일 년이야.
졸업식 이틀 전입니다.
졸업식 이틀 전.
치킨을 사오고 밖에 나왔는데 눈이 내려요.
눈이 내려요. 아, 너무 추워.
야, 나오라고.
야,
나오라고.
나와 나와.
야, 이거 어딨어? 야, 이거 와, 너 팬티. 야, 건열이 진짜 어딨냐?
야, 약간 반대로 가서 따뜻한 게 진정한 승자인 것 같아.
아,
기회를 노린 다음에 팬티에 넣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졸업식 전날입니다. 여기 롤을 하고 있는 사람이 있고요. 여기 어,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 사람이 있고요. 여기는 딴 반인데 놀러 왔고요. 여기는 남의 옷 입고 있고요. 여기는 제 목도리 뺏어갔고요. 여기는 자고 있고요.
여기는 게임하고 있고요. 여기는 대화하고 있고요. 여기는 남의 반 놀러 왔고요. 저는 여기 있지요. 우리 내일 졸업식 해요. 유정씨, 우리 내일 졸업식인데 한 말씀 부탁드려요.
저는 아직 한낱 잼민이일 뿐인데 어떻게 제가 졸업을 합니까? 저는 솔직히 말해서 일 학년 사이들에 껴있으면요 아무도 저를 삼 학년으로 안 보거든요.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사랑해요. 축하합니다.